토마스가 환승역에 서 있는데 버스가 다가왔어요. 안녕? 넌 누구니?
I'm Bertie. Who are you?
난 토마스야. 이 선로를 달려.
So you're Thomas. Ah, I remember now. You got stuck in the snow. I took your passengers and Terence the tractor pulled you out. I've come to help you with your passengers today.
너한테 맡기라고? 내가 너보다 더 빨라.
You can't.
내가 더 빠르다니까.
I'll race you.
기관사와 버스기사도 경주를 허락했어요. 역장님께서 출발 신호를 하셨죠?
Are you ready? Go.
토마스는 처음부터 속도를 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버티가 앞섰죠.
どうしたの、トーマス。もっと早く走って。
애니와 클라라벨이 소리쳤어요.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애니와 클라라벨은 조바심을 냈지만 토마스는 침착했어요. 건널목이 있는 걸 알았거든요. 토마스가 곧장 지나갈 때 버티는 건널목 앞에 초조하게 서 있었어요. 버티, 나 먼저 간다. 도로와 철도가 떨어진 곳부턴 버티가 안 보였어요. 토마스는 손님들을 내려드리기 위해서 역에 멈췄죠. 삐삐! 빨리들 내리세요. 토마스는 다시 출발했어요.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頑張れ頑張れトーマス。
애니와 클라라벨은 열심히 토마스를 따라갔어요. 빨리 빨리! 토마스는 숨차게 달리며 앞을 봤어요. 버티가 의기양양하게 빵빵거리며 달리고 있었죠. 버티가 앞섰잖아. 어떡하지?
Steady, Thomas. We'll beat Bertie yet.
バーティーに負けないで。
애니와 클라라벨이 기관사 말을 따라했어요. 토마스도 다시 자신감을 가졌죠. 어우, 근데 어쩜 좋아요? 여기 또 있는 거예요.
그때 버티 소리가 들렸어요.
Goodbye, Thomas. You must be tired. Sorry I can't stop. We buses have to work, you know. Goodbye.
토마스는 이제 졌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물을 마시고 기운을 차렸죠. 토마스는 다시 출발했어요. 자, 달리자! 힘껏 달려보자! 토마스가 다리를 건널 때 빵빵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버티가 신호등이 바뀌길 기다리고 있었죠. 신호가 바뀌자 버티는 다시 토마스를 뒤쫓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토마스는 이제 전속력을 냈고 버티는 토마스를 따라잡을 수가 없었죠. 토마스는 삐삐 기적을 울리며 터널 속으로 들어갔어요. 버티는 점점 뒤로 처졌고요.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마지막 역에 들어서면서 애니와 클라라벨도 신이 나서 소리를 질렀어요. 모두들 토마스가 이긴 걸 축하했어요. 버티도 따뜻하게 맞아줬고요.
Well done, Thomas. That was fun. But to beat you over that hill, I should have to grow wings and be an airplane.
둘은 이제 좋은 친구가 됐어요. 가끔 경주 얘기도 하죠. 하지만 버티 손님들은 프라이팬에 콩처럼 튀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장님도 경주를 못하게 하셨죠. 너무 속도를 내면 위험하다고요. 그렇다고 둘이 정말 경주를 안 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할 것 같다고요?